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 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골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단층주택입니다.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마을길을 통해서 들어오는데요. 지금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 한 대가 지나갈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쪽으로 나가면 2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이렇게 들어와서 또 반대로 나갈 수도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일단 길이 주차할 데가 없으니까 건물 앞에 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한 대, 두 대, 세 대, 뭐 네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고요. 담이 필요하시면 나중에 펜스로 해서 주차 공간 빼고 또 간단하게 펜스를 칠 수도 있습니다. 주택이 도로보다 더 높고요. 한 6칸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되고, 뒤쪽에는 산이 있는데 나무들도 보이고요. 뒤로 돌아가 보면 알겠지만 여기는 거의 바위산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한 바퀴 돌아보면서 건물 내부도 살펴볼게요. 예전 주택들은 이 밑에 공간에 이런 식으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데 자주구리한 거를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은 시멘트로 싹 다 마당을 깔아 놓으셨습니다. 출입구 이렇게 돼 있고요. 주차는 이쪽에 딱 댈 데가 있네요. 물론 저쪽에 대도 되지만 옆으로 해서 대시면 되고요. 조그맣게 텃밭들도 있고요. 일단 건물 옆쪽에 제가 옥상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방창문입니다. 그래서 옥상 올라가는 옆에 방창문이 있는 구조고요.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거의 사용을 안 합니다. 층고는 좀 높은 편인데요. 옥상 이 벽체하고 바짝 대놔가지고 물론 이용할 수는 있지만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좀 더 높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지금 정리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담 밑쪽으로 지금 고추도 심어 놓으셨고요. 쌈채도 심어 놓으셨고, 그럼 이쪽부터 바위가 있습니다. 뒤쪽이 바위인데요. 그 전에 제가 보일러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기름 보일러고요. 기름통도 있고 보일러가 있습니다. 뒤쪽까지 시멘트 포장을 했고 이 텃밭 일부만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망을 덮어놓은 건 여쭤보니까 풀이 나서 풀 때문에 덮어놓으셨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이런 바위 보이시죠? 전체가 저 위까지 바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풀 때문에 이렇게 덮어놓으신 거고요. 건물은 깨끗합니다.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주 바위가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이런 마당 부분도 아주 관리를 잘 하셔서 엄청 깨끗하고요. 옆집하고는 담 대신 이렇게 그냥 펜스식으로 헝겊으로 해서 막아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경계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CTV도 지금 설치되어 있네요. 한 바퀴 돌아왔고요. 이쪽에 수전도 있고요. 이게 거실창입니다. 물론 저쪽은 안방창이고요. 그래서 계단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살짝 7칸 올라오면 현관 출입구가 나오고요. 여기 앞에서 천천히 보겠습니다. 물론 거실서도 볼 거고요. 이 출입구 쪽에서도 보면 앞에 밭이 있고 나머지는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전실이 나오고요. 바닥은 타일로 돼 있고 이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하나 더 있고요. 들어오는 문은 미닫이 문으로 돼 있고요. 들어와 보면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28평입니다. 거실에 지금 소파하고 TV 선반 이런 게 없는데 현재는 짐을 좀 많이 뺀 상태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에 TV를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거실 창에서 바라보면 주차장하고 앞에 밭들, 그 다음에 산이 멋지게 있습니다. 산도 보이고요. 전망도 꽤 괜찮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들어오면서 왼편이죠. 이쪽에 방이 있습니다. 여긴 소유주가 지셨다는데 28평입니다. 엄청 크게 지셨고요. 방도 지금 짐이 없어서 그렇지 여기에 붙박이장도 만들 수 있고 침대를 넣어도 충분한 크기고요.
그리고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지금은 터 있지만 여기에 미닫이 문이나 폴딩 도어를 만들어서 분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냉장고가 두 대가 충분히 들어오고요. 여기는 식탁도 들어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기역자 상부장하고 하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뒷부분에 넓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저 아까 밖에 나갈 수 있는 문이고요. 이쪽에도 선반을 놓는다면 짐을 이것저것 많이 놓을 수 있고요. 뭐 세탁기 같은 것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주방도 큰 편이고요. 이쪽은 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방이 큽니다. 그래서 넓게 되어 있고요. 욕실은 하나입니다. 세면대하고 변기가 있고요. 샤워기가 있습니다. 창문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이 안방인데요. 안방은 해가 잘 드는 방향으로 해서 안방을 쓰고 계십니다. 안방도 붙박이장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창도 넓어서 밖에도 잘 보이는, 해가 잘 드는 그런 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이 외부보다 훨씬 들어와 보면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고요. 연식은 있지만 네모 반듯하게 방 3개도 크니까 필요에 따라서 분배해서 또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차하기 편하게 해서 담이 없지만 또 펜스를 둘러서 구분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길보다 집이 높기 때문에 그런 점 감안하셔가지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외부 내부 살펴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